자, 갑니다. 고양이와 스프. 어때요? 귀엽죠? 뽀글뽀글. 스프가 곧 완성돼요. 어, 귀엽다. 오, 스프다 스프. 뭐야? 아, 파는 거야? 어, 당근 썰기. 어, 번쩍. 새로운 고양인가? 어, 아무것도 터치. 오, 좋아 좋아. 어, 확실히 방청 게임이네. 그래 그래 그래. 아, 고양이 귀엽다고. 어, 이 근데 이 당근은 뭐야? 어, 나무 그늘? 아, 휴식시설. 레시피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오, 당근 썰어가지고 스프에 넣어주는 역할? 아, 쉬고 있네. 어, 어, 생각했던 것보다 쩌네. 괜찮죠? 아, 당근 스프다. 오, 오, 보물상자. 어, 장비가 있어? 어, 밀짚모자다. 샹크스, 파리. 이렇게. 아, 네, 옷도 입히네. 오, 어, 귀엽다. 밀짚모자, 밀짚모자 고양이. 어, 해정왕 캐띠 루피. 캐띠 루피로 합시다. 양배추 채 썰기. 와, 엄청 많네. 어, 새로운 고양이. 업적 달성했대요. 캣 러버. 오, 귀엽다 이것도. 무. 어, 선물 받기. 팬더. 너 팬더가 되어라. 괜찮을 것 같아. 트램폴린 효과 이십 퍼센트? 어, 고양이인가 판다인가. 양배추 스프. 아, 몸에 좋긴 한데 맛은 없을 것 같아. 오, 초록색이네. 팔 점까지 뭐래요? 오, 오, 저걸로 채칼로 쓴다. 오, 크게 안 된다. 지금 채칼로 썰고 있어요. 사각, 사각, 사각. 얘는 쉬고 있고. 사진 뭐야? 어, 찰칵. 육 점 벌었다. 북항아리? 아, 돈 많이 모아야 돼요? 항아리 요정. 오, 지금 뭐야? 아, 광고 보래. 그렇지, 업적이 있어야지. 일일 미션 다 해야지. 요리 판매 백 개. 열한 시간 남았네?
오, 레벨업 할 수 있다. 추천 레시피 개발. 지금 얼마나 있어? 이천? 아, 뭐가 좋지? 묽은 스프? 아, 이게 아닌데. 이거 해야 되나? 일단 패스. 오, 장비. 솜사탕. 뭐 많다 이거. 할 거 은근히 많네. 어, 됐다. 스프 끓이기 레벨 이. 오, 밤이다. 괜찮네. 어, 금방 벌리네 이거. 어, 됐다. 어, 됐어요, 됐어요. 아, 여기도 하는 거야? 아, 숲 확장. 오, 넓어졌다. 어, 귀엽네. 놀고 있어. <laughs> 근데 무표정이야. 재미없니? 얘 표정이 없니? 으, 광고. 오, 셰프. 오, 일 분 만에 되네. 셰프. 셰프는 여긴데. 그래, 네 요, 요리해라. 어, 상디. 상디 고양이다. 어디야 장비? 아, 여기. 장비가 은근히 많은데요? 아, 세트가 있네 또 아이템이. 오, 셰프. 벌꿀 스프 판매 비용 십 퍼센트. 야, 이게 컬렉션도 있어. 있을 건 거의 다 있네. 웬만한 그 시스템은. 어, 사진? 잠깐? 그렇지. 어, 얘 빨리 쉰다. 얘는 좀 느리게 쉬고. 어? 농땡이 피우는데? 그만둬라. 그렇지. 어딜? 어, 만들어야지. 와, 주스. 윙. 주스 어디 하지? 여기 하자, 주스. 오, 새로운 고양이. 검은색인가? 오, 맞네? 그래, 검은색이 없었어. 포도. 오, 색깔은 당근 주스인데요? 어, 당근 주스 싫어요. 사과도 너무 맛있는데. 오, 삼천팔백 원 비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헉, 잠깐만, 이천이라고? 이천 에이? 일 원? 이백만 원 모아야 돼. 아니, 말이 쉽지. 이백만 원 어떻게 모아. 어, 주스 일단 이거 하고 사천 원. 와우. 와, 비싸. 어, 싱거운 주스래. 으, 맛없겠다. 싱거운 주스가 뭐야? 기능시설 탭을 선택해서 게시판을 먼저 제작해주세요.
오? 약간 일해 받아가지고 돈 좀 더 잘 벌 것 같아요. 어떤 일을 완수하면은 돈을 준다던가. 어, 이거 뭐야? 어, 선물? 자, 몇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일단은 이 번? 오케이, 이 번으로 갑니다. 오, 돈 받았어요. 십삼 원. 어, 물고기도 잡아? 먹이도 주고 옷 입히고. 친구는 뭐야? 아, 됐다, 됐다, 됐다. 됐어요, 됐어요. 자, 게시판. 게시판은 여기다. 역시 골드. 의뢰 목록을 판매하여 추가로 많은 골드. 그렇지. 이게 뭐야? 양배추 스프? 오, 오백십이야. 와, 많이 준다. 요거죠, 요거. 오케이, 기다려봐요. 양배추. 어, 선물, 선물. 잘 골라야 돼. 새로운 고양이? 스노우슈? 나도 새로운 고양이 좀 줘요. 나 언제 줘? 어, 설치. 어, 광고관리소다. 어, 얘 뭐야? 아, 얘는? 어, 나무늘보당. 뭐야? 광고 건너뛰기 티켓. 오, 괜찮네요, 이거. 어, 자동으로 업그레이드. 아, 여기에 있어? 누적 횟수에 따라 업그레이드 된다고? 어, 천문대네? 천문대 만들었어요. 오, 새로운 고양이. 땡땡. 뭐야, 어떻게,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선택한 고양이의 새로운 모습을 찾아봅니다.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누르면 돼요? 아무 고양이? 선택. 자, 새로운 모양. 아, 고양이, 고양이가 바뀌는 거네요. 음, 이거 무작위, 다른 외형 찾기, 다른 스킬 찾기. 아, 스킬을 다른 걸 바꾸고, 이건 외형만, 이건 아예 다른 고양이. 굳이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오, 편하지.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 옥수수 알맹이? 양배추보다는 옥수수 낫겠지?
와, 엄청 많은데? 세 번째 못하겠는데? 욕심이 안 나. 이 떼걸록들은 왜 노동을 하고 있죠? 이 게임 이름이 고양이 스프거든요. 고양이와 스프. 스프를 만드는 고양이들입니다. 내 노예들이지. 아니 아니, 귀여운 동물들이지. 귀엽지 않습니까? <laughs> 추루 추루 없어 여기. 아직 만드는 것 중에서 막 추루 관련된 건 없습니다. 다 노동밖에 없어요. 당근 썰기 하나 더, 양배추 썰기 하나 더, 옥수수 알맹이 하나 더. 이게 끝. 다른 건 없어요. 자, 그럼 저는 이제 당근 썰기 하나 더 만들게요. 새로운 고양이 나와라. 시웅. 어, 뭐야? <laughs> 처음에 곰인 줄 알았어. 아, 고양이 터치? 잠깐만요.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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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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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얘 반응 안 하는데? 놀고 있느라? 얘 비버 같잖아요? 나 얘만 보면 지금 비버 같아가지고 고양이 같지가 않아. 비버, 비버찡. 고양이 이름이요? 고양이 이름 없어요. <laughs> 이름 안 지어졌어. 청양이 일. 청양이 일로 정했습니다. 어, 고양이 이름 정해줄래요? 이름을 정해주세요. 제가 그걸로 해줄게요. 총 둘, 넷, 다섯 마리 있거든요? 팍걸룩. 팍걸룩은 얘로 해야지. 밀크, 오케이. 얘는 팍걸룩. 얘는 밀크. 됐어. <laughs> 팍걸룩. 얘는 비버. 샴페인? 어떤 게 샴페인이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그냥 아무나? 아무나 샴페인? 아, 샴고양이는 샴페인으로? 오케이. 얘는 샴페인. 됐어. 그럼 얘가 팍걸룩인가? 자동적으로 얘는 팍걸룩. 자, 이제 여기 두 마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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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엎드린 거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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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맞아요. 그거 봤는데 제 옷이 없어요. 이건 일 부족해가지고 못 입고. 코카? 오, 코카 같기도 하네. 나는 비버. 약간 비버 같아요. 처음엔 곰 같다가 이번에 비버 같아. 어, 잠깐만. 빠르모트 아니야? 빠르모트? 빠르모트 같은데? 빠모트인가? 빠르모트인가? 아무튼 걔. 빠모 진화. 개 같다. 빠모트. 좋아, 너는 빠모트다. 너 이름은 빠모트. 됐어. 얘 이름은 빠모트. 음, 좋아 좋아 좋아. 아, 얘 뭐 해주지? 검은색 고양이? 하바나 브라운. 자, 팝걸룩, 밀크, 샴페인, 빠모트. 얘. 아, 얘가 어렵네 은근히. 브라운? 오케이. 그냥 브라운. 다크니스 팍상이라니. 이 세? 좋아. 이거는 브라운 다크니스 팍상 이 세 섞었습니다. 오, 된다. 자, 다시 여기 밀크, 샴페인, 빠모트, 브라운 다크니스 팍상 이 세. <laughs> 아니, 어, 뭔가 있어 보인다. 팍걸룩 끝. 어, 늙으니까 뭔가 있어 보인다. <laughs> 이세계 고양이. <laughs> 이름 진짜 어때요? 있어 보이잖아요? 내가 외국에 진짜 있는 이름 같아. 브라운 다크니스 팍상 이 세. 마음에 들었어. 이세계 고양이라니. 어, 그쵸. 윙윙 띠용띠용 사각사각 보글보글. 너 무슨 소리니? 쿵 쿵 쿵. 아니, 칼로 자르지 왜 도끼로 자르는 거야. 당근 크기도 크네. 아, 내꺼 <laughs> 내꺼 서로 넣으라고? 서로 넣는 게 혹시 돈인가요? 아, 저거 만든 거 같네. 콘소메 스프. 아, 그거 맛있는데. 이십 비다. 이십 비. 이거 다섯 번 보면 돼. 자, 옥수수 주스가 있나? 옥수수 스프, 옥수수 주스? 아, 뭐가 별론데요? 아, 옥수수 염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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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맹이는 스프로, 그 뿌리, 뿌, 털? 털은 주스로. 어, 괜찮네. 빗물 첨가 당근 스프. 아, 맞다. 그 얘기 하려 했는데. 아니, 비 내리는데 지금 <laughs> 뚜껑도 안 닫고. 이래서 싱거운 주스가 나타나는 겁니다. 지금 보세요. 싱거운 주스. 저 빗물이 들어가니까 싱거운 거지. 여기 위생상태가 좀 별론데요? 됐다. 백비 끝났어요.
옥수수. 자, 고양이 가봅시다. 흰 눈처럼 하얀 고양이인가 같다. 하얀 고양이. 어? 흰 고양이 아닌데? 넌 누구? 자, 얘 이름은 뭘까요? 스모크 페르시안이래요. 오레오 털뭉치. 오레오 털뭉치. <laughs> 털뭉치다. 됐습니다. 오레오 털뭉치 끝. 어때요? 잘 됐죠? 착각? 중간 목덜미에 흰 줄이 크린 양만하다고? 아, 그렇네. 약간 오레오 같네. 오레오. 진짜 오레오다. 오레오 털뭉치. 저게 뭐지? 어, 됐다 됐다. 자, 양배추 썰기. 자, 새로운 친구. 흰 눈처럼 하얀 별. 똑같네. 넌 누구야? 오, 회색이야, 회색. 오, 너 이름 뭐가, 뭐 가질래? 응? 응? 어, <laughs> 파밀리지. 파밀리지 단일폼. 됐다, 됐다. 다시 파밀리지 단일폼. 이렇게 쓰나? 가로치나? 됐다, 단일폼. 어, 파밀리지. 안되겠다. 자, 마지막 flex. 끝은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고양이 영입 할게요. 고속 flex하고, 그치, 딱 됐죠. 천칠. 여러분 끝. 고양이 또 필요한가요? 물고기 낚기? 이게 끝이야? 어, 고양이 어떻게 낚아? 울어. 어, 됐다. 블루피쉬야? 이름이 뭘까? 붕어. <laughs> 붕어였어. 오, 돈이 백육십구 번, 구야. 백육십구 비예요. 선물한 고양이 하트 성승 플러스 삼. 오. 오케이, 물었고. 아, 붕어만 나와. 다른 물고기. <laughs> 역시 식물보단 고기였던 건가? 역시 고기지. 아, 입질 진짜 됐다. 붕어는 아니겠지? 어? 고등어?
아, 정어리. 아, 정어리 오랜만인데? 저 멀리 있는 애 오겠다. 어, 얘네? 어? 얘는 뭐야? 가물치. 너는 가물치니? 피라미. 아, 피라미라니. 정어리 끝. 한 마리는 얼마야? 백육십구, 오십육 비, 이백팔십이. 그러면 지금 총 받은 게 오백, 육백, 칠백, 팔백, 거의 구백 정도? 거의 천 벌었네? 오, 연어? 글쎄, 어, 사진 찍기 보상 플러스 오 퍼센트다. 나이스. 연어 있지 않을까요? 있을 것 같은데? 연어가 어떻게 생겼지? 방어. 어, 방어도 있어. 도미도 있고. 잉어, 송어, 가자미, 앵무고기, 오너? 피라냐고, 돌돔, 리걸탱, 황다랑어. 여, 연어 아니야? 연어가 없어. 꽁치, 왕, 어, 연어다, 연어다. 연어 있어요. 왕연어다. 어, 들꽃? 백시. 끝. 백시는 안돼. 백시에서 컷하겠습니다. 야, 저거는 어렵겠네요. 백시? 자, 마무리 지을게요. 우리의 고양이들을 소개합니다. 밀크, 샴페인, 빠모트, 브라운 다크니스 팍상 이 세. <laughs> 얘가 제일, 제일 대박인 것 같아. 오레오 털뭉치, 파빌리지 단일퐁, 팍걸룩. 이렇게 저랑 오늘 함께 했습니다. 이번 게임 같이 함께 했어요. 근데 딱 여기까지가 딱 즐기기 좋은 것 같아요. 그 이상은 노가다가 심할 것 같아가지고 안 될 것 같아. 자, 그럼 지금까지 고양이와 스프 게임이었어요. 끝.